안녕하세요. 소다맘 야생화입니다. 지금은 제주도 함덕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정말 아, 정말 바다가 그렇게 오고 싶었는데 정말 바다를 왔습니다. 함덕 해수욕장에 지금 이제 날이 조금 흐리긴 했는데 비도 와요. 비도 오는데 그래도 좋습니다. 아, 여기 보세요. 검은 먹구름이 <laughs> 비구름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주 함덕 해수욕장. 아, 몇 년 전에도 한번 왔었는데 어, 또 이렇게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제 눈엔 꽃을 잊어버리면 안 되죠. 저는 꽃만 보면 환장한답니다. 와, 이거 무슨 꽃일까요? 아, 꼭 무슨 어, 열무, 열무 꽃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열무김치 이런 꽃들이 보이네요. 얘는 이렇게 바닷가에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비도 떨어지고 너무 좋죠? 아, 진짜 바다 너무 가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함덕 해수욕장에 와서 또 이렇게 영상을 담아봅니다. 음, 아, 좋다. 와, 정말 제주 바다. 벌써 이렇게 물에서 노는 아이들도 있네요. 와, 차가울 것 같은데? 어, 바람이 엄청 부는데 그래도 차갑지는 않아요. 어, 바람이 시원한 느낌? 아이들이 벌써 물에서 <laughs> 바닷물에 들어가서 놀고 있네요. 우와. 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바다를 제주 함덕 해수욕장에 와서 바다를 즐기고 있습니다. 와, 예쁘다. 음, 너무 예뻐요. 진짜 함덕 해수욕장은 제주에 오면 꼭 가봐야 할 곳 중에 한 곳, 함덕 해수욕장. 정말 강추합니다. 강추. 아, 멋있어. 여기가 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어, 여기 이렇게 음, 화산석을 이렇게 또 탑, 탑을 쌓아놓고 이렇게 했는데 되게 멋있어요. 음, 아이들은 더운가 봐요. 좋다. 아이들 벌써 그렇게 뜨겁지도 않는데 물놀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진 찍기 좋은 곳이에요. 너무 예쁜 이런. 우와, 너무 멋있죠? 함덕 해수욕장 꼭 한번 와보세요. 여기는 제주 섭지코지입니다. 아, 정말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와도 비를 맞으며 이렇게 구경을 하고 있답니다. 섭지코지. 이야.
아, 제주 섭지코지입니다. 아, 와, 나무 굉장합니다. 와, 완전 물 색깔. 야, 와, 완전 와, 섭지코지는 처음 와봤는데요. 정말 멋있습니다. 장관입니다, 진짜. 와, 와, 말이 필요 없습니다. 와, 비를 맞으며 이렇게 영상에 담아보고 있습니다. 와, 이끼로 완전히 뒤덮여진 제주 바다. 와.